안녕하세요. 룰루맘입니다. EDD 추가 질문들이 있어서 제가 보충 설명해 드리려고 다시 동영상 만들었고요. Claim History가 Disqualification 안내 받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 제가 다시 한번 리뷰해 드리고요. 1099 발급되는 거요. 그게 조금 내용이 변경돼서 나오는 분들이 있어요. 그것도 제가 안내해 드리고 overpayment를 2020년도에 return 했는데 1099 받은데 지금 내용이 없는 분들이 있으시죠? 제가 이것도 다시 한 번만 리뷰해 드릴게요. 지금 inbox에 여러 가지 메시지들이 많이 나오시는데요. DE238 notice 받는 분들도 계시고요. Certify Notice 받는 분들도 계세요. Certify 하실 때 3번에 yes라고 하실 때 Job Search Information 넣으라는 페이지가 나온대요. 그래서 이것도 제가 한번 안내해 드릴게요. 수당을 아무 문제 없이 계속 받고 계셨는데 갑자기 Claim History에 status가 disqualification으로 나신 분들이 있어요. EDD에서 아무런 notice도 없고 inbox에도 없고 이게 왜 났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거 제가 전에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요. 곧 이런 우편물이 올 수가 있어요. Overpayment를 반납하라는 그 내용이거든요. 60일 안에 어필을 하시라는 거고요. 그 어필 시간을 놓치면 받아들이지 않을 수도 있고요. Certify for Benefit 박스가 나오면 일단 최종 결정이 날 때까지 계속 진행은 하시라는 내용인데 여기 내용에 DE1275A라는 그 내용이 있어요. 여러분들 inbox에 이 안내가 많이 왔을 거예요. 이건 뭐냐면 실업수당을 받으시는 자격 요건에 대해서 핸드북이라는 게 있어요. 그 안내 지침서를 한번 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일반적인 안내예요. 실업수당 여태까지 받으신 모든 금액을 반납하라는 그 안내고 여기에는 weekly benefit만 표시가 됐지만 나중에 반납을 해야 되면은 연방정부 지원금까지 모두 반납을 해야 되는 사례예요. 폼까지 같이 왔는데 도대체 뭐 때문에 disqualification이 났고 어떻게 어필을 하는지를 모른단 말이에요. 이 이유가요. 대부분은 신분 증빙 문제예요. PUA로 받으시는 분들이 이 사례가 많고요. UI로 받는 분들은 ID verification에 뭐가 문제가 있거나 UI를 받다가 PUA로 전환되신 분들이 이런 안내를 받을 수 있어요. Inbox에도 안내가 없고 우편물도 아직 안 오셨는데 Claim History에만 disqualification이 나오신 분들은 이 안내들이 오는 시간들이 있어요. ID verification을 늦게 하면 할수록 그만큼 여러분들이 수당이 늦게 지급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유념하시고요. Disqualification 나오신 분들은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자님들께서 information을 아주 발빠르게 주셔서 제가 여러분들을 돕는 동영상 만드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ID verification 하는 데드라인이 원래 10일인데 30일까지 연장을 해줬다는 내용이거든요.
보통 은행 같은 경우에도 account number라고만 나오는데 유독 EDD는요, customer account number라고 표현을 해요. 그러니까 돈을 주면서도 우리를 고객으로 취급을 하는 거죠. 10일 내에 ID verification 해라, 60일 내에 어필해라 이런 날짜가 정해졌어도요. 그 뒤에 서류가 가거나 어필이 늦어져도 다 받아줬어요. 과거에도. 30일로 연장이 됐다고 여러분들이 느슨하게 있으면 어떤 문제가 있겠어요? ID verification이 끝나야만 수당이 나오기 때문에 그만큼 여러분들이 늦게 진행할수록 수당도 더 지연이 되는 거예요. 불가피한 사정이 있는 분들 외에는요, 되도록 빨리 보내시는 게 좋아요. 병원에 입원해 계셔가지고 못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도 늦게 해도 문제는 없지만 그만큼 수당이 지연되니까 이런 분들은 우편으로 보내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Claim history에 disqualification이라고 이렇게 쭉 나오신 분들은 되도록이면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 ID verification notice가 없어도 미리 진행을 하시는 거를 제가 권해드리는 거예요. 특이한 케이스가 있어서 제가 이거 같이 공유 좀 해드릴게요. Excessive earning이라고 이렇게 쭉 3주가 나와 있어요. 수입 보고를 한 적이 없는데 이렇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게 왜 그런지는 계속 지켜봐야 돼요. 이전에 overpayment가 돼서 이렇게 나오는 건지 아니면 다른 문제인지 모르겠는데 EDD 시스템 에러의 확률이 더 높거든요. 그래서 주말까지 EDD가 업데이트하는 거를 지켜보고요. 이게 어떻게 되는지 저도 같이 follow-up을 좀 해보려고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이런 내용이 있으면은 당황하지 마시고 일단 좀 기다려 보세요. 저도 새로운 소식이 나오면 빨리 알려드릴게요. Claim history에 빨간 박스처럼 날짜가 쭉 이렇게 certify 했고 pending으로 나와 있는데 파란 박스처럼 날짜가 중복되면서 not paid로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요, EDD에서 1099을 발급해주는 cutoff time이 있어요. 그런데 이 수당 지급하는 게 지연되면 그 cutoff time하고 안 맞을 경우에 not paid라고 이렇게 나온 기간이 있거든요. 이 기간은 2020년도 1099에 들어가지 않아요. 이게 2021년으로 넘어가거든요. Payment history를 봤을 때 2021년도 지급한 거는 들어가지 않고요. 2020년도에만 1099을 2020년도로 지급한다는 거예요. 2021년도에 pay된 금액은 공제를 하기 때문에 총 수당을 받으신 금액에서 요 금액을 공제한 나머지 금액을 1099으로 발급해주는 금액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Case by case 약간 계산법이 다르기 때문에 조금씩 차이가 있으니까 이 내용도 꼭 참고해 주세요. 조금씩 시간차가 나기는 하지만은 늦어도 1월 말까지는 여러분들이 시스템에서 이 내용들을 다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매일 check up을 한번 해보세요.
2020년도에 overpayment 자발적으로 return하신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러면 그 금액이 여기에 나와야 되는데 시스템 계속 변경되면서 이 부분에 놓친 것 같아요. EDD에서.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냐면 예를 들어서 7,000불을 반납했을 경우에 A에 7,000불이 나와야 되거든요. 그런데 제로로 나오면은 2021년도 1099에 B에 나와요. 그래서 이 금액이 2021년도에 공제를 받을 수 있게끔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2020년도에 적용을 해서 세금 보고를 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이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제가 다른 동영상에서 자세히 설명드렸으니까 참고해 주세요. 여러분들이 세금 보고를 앞두고 조금 혼돈스러워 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실업수당에 대한 기본 틀을 설명드릴게요. 일을 하시면서 받는 수입은 employed 수입이고요. 일을 하지 않으면서 받는 수입은 unemployed 수입이에요. 일을 하시면서 받는 돈은 고용주가 지급을 해줄 것이고 일을 못해서 실업이 돼서 받는 거는 EDD가 돈을 주는 거죠. 지급 방법은 대부분 W2예요. 그렇지만 1099 employee들도 있으니까 두 가지를 다 병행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EDD에서 주는 실업수당은 1099G 양식으로만 지급을 하는 거예요. 세금 보고 하실 때 둘 다 1040 tax return을 하실 때 쓰는 거지 1120나 이런 거에 쓰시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1040를 신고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PPP 신청하실 때 double dip의 원리를 잘 이해하셔야 돼요. 비즈니스로 지급을 했는지 아니면 개인으로 지급했는지 그 관계를 제가 추가적으로 다시 한번 다른 동영상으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세금 보고를 위한 소득 증빙 자료는 고용주한테 받는 거는 W2가 대부분이죠. 1099도 있을 수 있고요. 하지만 EDD에서 받는 거는 1099G만 받는 거예요. 세금 보고 하실 때 서류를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문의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똑같아요. 여러분들이 W2 있으면 W2 포함해서 경비 공제할 거 다 넣어서 하는 거고 W2가 없으면 EDD에서 받은 실업수당 그걸 포함해서 수입이 있는 거 보고 하시고 없으면은 실업수당 받은 것만 보고 하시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잡할 게 없습니다. 그냥 수입 있는 거 1099 받은 거 그거 전부 회계사 선생님한테 드리면 되는 거예요. 연방정부 추가 지원금이 이게 tax를 내느냐 안 내느냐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EDD에서 다 주는 거는 전부 소득이기 때문에. 그래서 weekly benefit 그리고 연방정부 지원금 600불, 300불, 또 추가 300불 모두 여러분들이 실업이 되면서 EDD에서 여러분들 봉급 대신 준 거니까 이거는 전부 taxable income이기 때문에 과세소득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에 대한 tax를 내야 되는 거예요.
Inbox에 Certify 관련한 내용이 나왔다고 문의하시는 분이 계시는데요. 이거는 여러분들 계속 받고 계셨던 거예요. Certify for Benefit 박스가 나오면은 이 안내 주면서 Certify 진행하라는 안내예요. 그래서 inbox 보시면 계속 이 내용들 받아오셨던 거예요. 특별한 게 아니에요. Certify를 하고 나서 받은 게 아니고 Certify 할 수 있는 박스가 나올 때 동시에 이 안내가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렇게 신경 쓸 필요는 없습니다. Certify for Benefit 박스가 나오면 제때 맞춰서 꼭 하라는 거니까. 12월부터 이 안내를 받으신 분들이 많은데 최근에 이제 이 안내 받으시는 분들이 많아요. DE238 Notice라고 그래갖고 inbox에 이 안내가 왔거든요. DE1275A가 실업수당을 받을 수 있는 자격에 대해서 안내가 나온 핸드북이에요. 그거를 한번 참고해라 그 내용이거든요. 이 내용은 여러분들이 매주 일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고 반드시 직장을 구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실업수당을 받는 분들은 다 이런 안내가 일반적으로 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 받고 또 어떻게 해야 되나 신경 안 쓰셔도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Certify 하실 때 몸이 아파서 일을 못한다 그런 경우는 실업 자격이 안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몸이 아프다는 거를 표시하면 문제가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몸이 건강하고 언제든지 풀타임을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상태인가를 certify 하라는 그런 내용과 같은 거예요. 제가 3번 Did you look for work 라는데 되도록이면 앞으로 yes라고 답을 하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그 대답에 yes를 하면 Job Search Information 페이지가 나오는 사례가 있어요. 이게 아마 UI가 먼저 나올 것 같거든요. 그런 경우에는요, 아무것도 적지 않고 그냥 Next로 눌러서 넘어가실 수 있어요. 일반 실업수당 받는 기간 동안은 이 내용을 꼭 적어야 돼요. 하지만 팬데믹 기간 동안에 이 내용을요, 예외시켜 주기 때문에 여러분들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많은 구독자님들께서 새로운 정보들을 발빠르게 공유해 주셔서 제가 이런 동영상을 만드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이 시간을 빌어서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